네, 여러분 이번에는요 48쪽에 있는 6번 문제입니다. 별이 두 개나 있네요. 어렵다는 문제겠죠? 여러분들. 네. 숫자 카드 중에서 두 장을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진분수 중에서 15를 공통분모로 하여 통분할 수 있는 진분수를 모두 써보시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 이거 무슨 말인 거 아니? 지금 15를 공통분모로 한대요. 여러분들 15를. 그러니까 15분의 뭐 땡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겠죠? 그러면 우리 지금 분모에 올 수 있는 수는 네? 2하고 3하고 5하고 8인데요. 근데 우리 지금 중요한 게 또 진분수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럼 우리 선생님이 그 분모를 2로 써버리면요, 올 수 있는 수가 3이랑 5랑 8이에요. 근데 3이랑 5랑 8은요 진분수가 아니란 말이에요. 즉 2분의 3이나 2분의 5나 2분의 8은 진분수가 아니기 때문에 벌써 해당이 안 되고요. 물론 여러분들 15와도 공통분모로 될 수 없어요. 어떻게 여러분들 2에서 15를 만듭니까? 7을 곱해도 14밖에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안 되고, 다음에 이제 분모가 3이 되는 거 한번 써볼게요. 분모가 3이 되는 분수는요, 3분의 2가 있고요, 3분의 5가 있고 3분의 8이 있습니다. 근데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단 진분수라고 했으니까 두 개의 분수는 안 되고요. 3분의 2인데 여러분들 3분의 2는 분모 10으로 만들 수 있나요? 네, 있어요. 왜? 5로 곱하면 되니까요. 그래서 얘는 하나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. 다음에 분모가 5인 분수 한번 선생님 써볼게요. 5분의 2가 될 수 있고요. 5분의 3이 될 수 있고요. 다음에 5분의 8이 될 수 있습니다. 근데요, 일단 또 5분의 8은 진분수가 아니라서 안 되고요. 근데 분모가 5인 건요, 5분의 2와 5분의 3 모두 다 15를 만들 수가 있어요. 3을 곱하면 되니까 얘도 된다고 할 수 있고요. 마지막으로 분모가 8인 분수 선생님 써볼게요. 밑에 써보겠습니다. 8분의 2 만들 수 있고요. 8분의 3 만들 수 있고 8분의 5 만들 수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. 모두 다 진분수긴 한데요. 8 여러분들 15를 만들 수가 없어요. 곱하기 2 하면 16이고 곱하기 1 하면 8이잖아요. 그래서 셋 다 안 됩니다. 그래서 우리 여기 조건이 만족되는 분수는 3개밖에 없고요. 3개는 3분의 2 하고요. 5분의 3, 5분의 2 하고요. 5분의 3 이렇게 3개밖에 안 된다는 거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여러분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다 분수를 만들어보고 이렇게 지워가면서 문제 풀면 재미있기도 하고 또 쉽기도 할 겁니다.